오늘은 덕포진에 가보았다. 김포에서 나고 자라며 덕포진은 이름만 몇 번 들어봤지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었다. 혼자 어디론가 가고 싶은 날이어서 아무것도 모른 채 덕포진으로 향했다. 가는 길에는 덕포진의 정보를 찾아보았다. 덕포진은 바닷길을 통해 수도로 가려는 외세의 침입을 방어하기 위해 설치한 군영이다. 중요한 전략지대로서 병인양요와 신미양요 때 미국 함대와 치열한 포격전을 벌였던 곳이라고 한다. 한국사의 큰 부분을 차지한 전쟁이 일어났던 곳인데 몰랐다는 것이 조금 부끄러웠다. 덕포진 도착 후 덕포진 전시관에 방문했다. 덕포진 전시관에서는 수많은 유적, 유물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었다. 포대 모형을 보니 외세와 맹렬하게 싸운 조선시대를 상상할 수 있었다. 손돌목의 손돌 이야기는 그림책으로도 볼 수 있어 흥미로웠다. 따스한 햇살과 함께 바람에 흔들리는 나무, 풀이 우거진 숲길을 걷다 보니 포대가 있는 곳에 도착했다. 덕포진의 포대들을 둘러보았다. 전쟁을 겪지 않은 나로서는 이곳에서 격렬한 전쟁이 일어났다는 게 믿기지 않았다. 나라를 지키기 위해 용맹하게 싸운 조상님들이 계셨기에 지금의 내가 여기서 이토록 자유롭게 살고 있는 거겠지. 포대들을 둘러본 후 손돌목에 갔다. 손돌 이야기에 따르면 원나라의 공격으로 강화도를 임시 수도로 정한 고종은 손돌이라는 뱃사공의 나룻배를 타고 바다를 건너려 했다. 하지만 거꾸로 흘러가는 배의 방향을 보고 적의 첩자로 오인하여 그를 참수했다고 한다. 손돌은 흐르는 물살에 바가지를 띄워 따라가라 유언했고 강화도의 해안으로 안전하게 나룻배가 도착했다고 한다. 아픔의 장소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평화롭게 느껴졌다. 손돌의 억울한 죽음은 덕포진의 끝자락에 있는 작은 비석으로 전해진다. 안타까운 이야기를 기억하겠다는 마음을 담아 인사를 드리기도 했다. 지금까지도 손돌의 생일인 음력 시월 이십이일 불어오는 매서운 강화해협의 바람은 손돌의 영혼이 실린 손돌바람이라고 불린다고 한다.
처음 가본 덕포진은 생각보다 볼 것들이 많았고 넓었다. 이곳에서 쓰인 역사가 많았으며 설화도 있었다. 아무 생각 없이 방문했던 덕포진이었지만 많은 것들을 느끼고 왔다. 이렇게 우리나라를 위해 목숨 걸고 싸운 분들을 찾아보려 하지 않았던 것 같다. 알지 못했던 역사에 대해 알게 되었고 감사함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다.